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는 한자 보물섬 게임을 진행해 볼 텐데요. 자, 저희가 지금 다들 보물을 찾기 위해서 자기 자리에 준비하고 있고요. 여기가 보물섬입니다.
음, 어, 보물 있다.
보물섬의 보물 보이시죠? 이 보물을 획득하기 위한
아, 이거 딱 알반지 하면 되겠는데.
자, 보물을 획득하기 위한 이 게임인데요. 여기 보시면 카드 안에 보물 지도들이 들어있어요. 자, 이 보물 지도를 잘 보시면 이렇게 음만 있는 것도 있고요.
음,
훈만 있는 것도 있고요. 어, 글자가 있는 것도 있네요.
아, 어,
그대로 글자를, 똑같은 글자를 찾는 거죠. 자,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음, 보물 지도가 있는데 여기 시작부터 보물섬까지 이 순서대로 다 진행을 해서 내가 갖고 있는 이 단어를 잘 배열해서 보물섬까지 잘 오와서 마지막 놓은 사람이 보물을 획득하면 이기는 겁니다.
음. 그럼 이제 알반지 하면 되나요?
알반지 해줄게. <laughs> 내가 선물로 줄게 그냥.
고마워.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저희가 보물이 한 개니까 근데 보물이 많으신 분은 몇 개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아이들한테 어, 솔직히 카드를 주는 것보다는 이런 보물을 좀 많이 놔두시고 얘가 갖고 가고 그 다음 요거 얘 갖고 가고 이러면 더 좋겠죠.
음, 어, 너무 좋지. 오, 좋다.
근데 이거는 이제 어, 여유에 있는 대로
아, 어, 우린 보물 놓고 합시다.
그럴까요?
좋다.
근데 만약에 없다 그러면 계속 이걸 쓰시고 카드를 주셔서 점수를 계산하셔도 됩니다.
음, 음.
아, 보물, 다들 보물에 관심이 많아. 그죠?
반짝반짝하잖아. 나이 드니까 이런 반짝반짝한 거 좋지.
아니?
아, 이러기에요, 지금? <laughs> 갑자기 뒤통수 딱 맞은 느낌인데?
나도 별로인 것 같아, 이런 거.
진짜를 달라고, 진짜를.
난 좋아.
그럼 쌤 네 개 다 해.
아.
아싸. <laughs> 아싸.
우리 이거 게임하러 온 거 맞죠?
우리 이러고 놀, 이러고 놀고 있어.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네.
막 놀 생각을 왔구나.
아, 이게 앞뒤가 도수가 달라요?
자, 그쵸. 여기 보시면
아,
대박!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생각보다 헷갈려요. 왜냐면 이 뒤에 있는 글자하고 여기 총 칩이 6개인데요. 그럼 단어가 몇 개 들어있을까요?
12개?
12개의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대박.
12개에서 6개만 골라서 놓기 때문에 그냥 쉬운 거 아니, 그냥 놓는 줄 알았구나.
아, 어.
잘 봐야 돼요.
아, 왜 색깔이 다르지 했지.
놨는데 어디 갔어? 그쵸?
아,
그거까지 생각하면서 12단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자, 시작.
됐어요? 하나, 둘, 셋.
내가 여기죠?
벌써 나왔어. 어디 갔지?
어떻게?
없어.
야!
아, 조금 늦었네.
총 다섯 개를 놓습니다. 그죠? 다섯 개.
다섯 개네. 응, 하나 남네.
한 개는 안 써요, 또 그것도.
진짜 다 있는 거 맞죠?
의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 먼저 가져갔죠. 자, 근데 다 같이 보물섬까지 도착한 다음에 자, 읽어봅시다. 시작.
향알향, 아우제, 한가지동, 발을정, 마비촌, 보물까지.
향알향, 아우제, 한가지동, 발을정, 마비촌. 자, 이렇게 맞는지 확인하고 보물 한자가 뭐죠?
보물이지 뭐.
보배보 뭐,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요렇게 자, 제가 하나 획득했고요. 두 번째 보물. 자, 다시.
아, 나 저 파란색 블루 다 블루 다이아몬드 했어.
어, 블루 예쁘다, 블루 예쁘다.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 이거는 좀 빠르죠. 그죠? 하나, 둘, 셋. 어, 같은 글자야. 음, 뭐야? 어, 왜 이렇게 빨라? 어,
도착! 아, 아, 가져, 아,
도착!
아, 보물 가져가라고.
가져. 도착.
어, 좀 좋아. 너무, 너무 짜증날 것 같아. 보물섬 왔는데 누가 <laughs> 갖고 가.
바로 직전에 가져갔어. 도착했는데.
와, 찰나, 찰나. 와. 이거 VAR 해야 됩니다.
아니 먼저 가져갔는 걸 왜? 아, 나
와.
아, 예.
배. 어.
그러니까 게임을 잘하고도 점수를 못 따는 뭐 이런 일이 있죠.
어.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서약,
서엽서, 모방, 주인주, 날까지밖에 못해서.
서엽서, 모방, 주인주, 발을정,
발정.
지아비부.
자미부, 보물.
아, 전, 전
아, 이게
아싸.
여기까지밖에 못했어요. 여기까지밖에.
시험이 있어.
저희가 지금 여기 장소가 좀 좁아서 그죠? 이렇게 놓는데 좀 선생님 좀 멀리 떨어져서 탁탁탁 놓아가면 더 재밌겠죠.
어, 음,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사, 3인인데 보물섬까지 한 4, 5인이 모여서 쫙 가면 약간 장관이겠다.
음,
그죠? 네, 네, 그런 식으로 네, 한자 보물섬 게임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